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십삼 인치는 애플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태블릿입니다. 이 제품을 직접 사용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실사용에서 느낀 장점과 특징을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기존 모델과 비교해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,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만족감을 중심으로 후기를 작성했습니다. 크기가 더 커지면서도 놀라울 정도로 얇아졌습니다. 십삼 인치의 대화면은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손에 쥐었을 때의 그립감이 매우 뛰어났습니다. 또한 무게가 가벼워 어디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탁월한 사용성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온라인 오픈마켓에서 충분히 비교해보고 제일 저렴한 곳에서 구입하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프로모션 진행 중인 곳, 이용하시는 카드에 따라 혜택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곳 소개해드리니 댓글란 참고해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